남전스님으로 돼 있기 때문에 남전스님 피피티를 찾아야 돼요.
음. 네.
남전스님 걸로 찾아볼게요. 음, 설림 원장 남전스님. 예전에 했던 게 있단 말이에요.
네.
이거. 그럼 이제 얘를 복사해요. 컨트롤 C.
C.
음, 근데 얘랑 두 개를 해야 돼. 그럼 두 개 선택하면 돼요.
아, 두 개를 어떻게 선택해요?
얘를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누르고 얘를 선택하면 돼요.
아, 컨트롤 키 누르고 하나 밑에 또 선택하면 두 개가 같이.
음, 또 서-, 클릭하면 두 개가 선택돼요.
네.
컨트롤 C 복사를 해서 지금 여기다가 여기 얘다가 컨트롤 V 하면 얘 밑에 내려오잖아요.
네. 네. 얘 지워버려.
그러니까 여기 이때는 어쩔 수 없어요. 얘는 버릴 거니까.
그렇죠.
어, 컨트롤 V 하면 들어가면 돼요.
아, 그럼 위에 거 이제 버리면 되고.
그럼 얘는 버리고 얘는 또
아, 맨 위에다 가면 안, 안 그려지나 봐요.
음, 다음 걸로 들어가니까 무조건.
아,
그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게요.
네.
얘는
이, 이십사 일.
칠월 이십사일 창립법회
네.
남전스님 이렇게 넣고 이 날짜를 바꿔줘야 돼요.
네. 그렇죠. 사 년, 이십 년.
십사 년 이십 년 칠월 이십사 극락전이 아니고 대웅전.
아, 하나 더 써야 되네, 대웅전.
음, 요렇게 육십사 년
네.
이십 년
총동문회 무슨, 무슨 법회라고 그래야 돼요?
음, 창립법회
거기 써있잖아요. 창립법회.
창립 십사 주년 기념법회 이렇게 남전스님 들어가고 남전스님 법문이 우리 시대 한국불교의 한국불교의 사자후를 듣다 라고 하고 창립법회 특강 이렇게 쓰면 돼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식순이 총무부장,
식순을 싹 바꿔야 되겠네요, 또.
사회는 총무부장이고 집전 신행부, 얘를 좀 올려야겠어요.
네.
오늘 이렇게 사회가 많네.
음.
그 다음에 개회사, 음성공양이 없이 바로 개회사로 들어갑니다.
그럼 쟤를 다 지워버려야 되잖아요.
네, 여기 좀 그냥 고치면 돼요. 개회사 그리고 복사해서 여러 개 붙이고 사회자 이렇게 하고 삼기 그런 건 그냥 무시해도 돼요.
좀 떨어진 것도 있잖아요, 점이. 네.
필요 없어요. 삼기하고 우리말 반야심경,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음성공양이 들어가요.
하고, 하고, 어디에요?
여기 음성공양, 음성공양.
그러니까 저렇게 띄어진 걸 어떻게 붙이느냐, 이거죠.
그건 그냥 신경 안 써도 돼요.
그 뭐, 어, 뭐 누른 거예요, 지금?
얘네들 자기 마음 마침표.
아, 저렇게 좁힌, 나 좁히는 걸 못하겠더라고, 처음에.
총, 지가 알아서 들어가요. 그건 우리가 어떻게 못해요. 총동문회 찬불가 합창. 이렇게 넘어가면 얘가 좁아서 그런 거니까 얘를 지우면 돼요.
그러니까요. 음.
합창이고 여기 밑에다가 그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옆에 보면 식순에 여기 있어요. 이거 이렇게 작은 글자.
네.
글자 크기 맞추기 힘드니까 여기다 그냥 바로 붙여넣기 하면, 아이고, 글자를 작게 바꿔야 되겠다. 요거는 없애야 되고 글자를 작게 줄이고 줄이고 띄어쓰기로 놓고
띄어쓰기가 뭐예요?
스페이스바 누르면 돼요. 가운데 정렬. 음. 됐죠?
조금 더 크게 하면 너무 작지 않나요?
괜찮아요. 원래 작게 해놔야 돼요. 성, 이거는 범종.
음.
성불의 그날까지. 이렇게. 그날까지 두 곡 부르는 거고, 그 다음에 축가가 있네요. 이렇게 줄, 줄이고 짧은 걸로 복사해야겠다. 여기에 요거 마크 넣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네.
요거 넣고 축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복사하고 바리톤 박경태 교수 지우면 들어가요. 마침표 넣어 맞추고 지우고 이렇게 축가.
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요걸 요 가운데다 넣어야겠다.
그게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할 때가. 이상하게 막 저렇게 커졌다 작았다 해가지고. 그럼 하다가 그냥 막, <clears throat> 안 하는 거.
됐고,
아, 그 사이에다 넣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려고요. 공간을 맞추려고. 요 글자를 선택해서 글자 크기를 줄이고 공간을 줄이려고 하고, 이분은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를 불러요.
두 가지 부르는 거 아니에요?
아니네요. 하나만 부르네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를 부릅니다. 이게 지금 넘치니까 줄이고, 자, 됐죠? 여기도 줄여주고, 공간이 좁으니까 지워주는 걸 붙였죠?
네.
조금 더 맞추고, 그 다음에 총동문회 발자취 영상이 있어요.
만들어야 되나요?
그거는 이제 교육부장님이 사진 정리해 주신댔으니까
네. 인사 말씀을 적어놓은 거죠, 지금.
복사해서 넣은 거예요.
음.
총동문회 발자취 영상 보고 교육부장, 교육부장 쳐주고, 그 다음 내빈 소개 치우고, 내빈 소개 공 사회자 맞추고, 그 다음에 장학금 수여식, 장학금 수여식 쓰고, 장학회 이사장, 장학회 이사장 옆에 마침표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인사 말씀 들어가고, 치사가 있어요.
네.
치사.
청법과 위에 치사가 있는 거예요?
네. 인사 말씀 다음에 치사가 들어가요. 치사가 들어가니까 여기다가 치사, 주지스님, 주지스,
다 됐는데요, 이제 또?
주지스님.
구 분, 십 분 되니까 다 되는데, 이제 꺼야 되겠는데, 한 번 더.
나눠요.
네?